아직도 그날을 떠올리면 끔찍하다는 또 다른 제보자, 갓길 사고의 위험을 경험했다는데요.
이 반대편 대각을 쳤습니다. 정확히 친 게 아니라 여기 반을, 차 반 정도. 예.
사고 당시의 모습이 담긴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주행 중인 트럭에 주목해 주십시오. 화물차를 뒤따르던 트럭이 갓길로 빠지는 순간 사고가 발생합니다. 추돌과 함께 뒤축이 들린 트럭, 충격이 상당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이제 바퀴 쪽인가 거기서 뭐 이상한 돌각 뭐 박힌 소리가 따따따따 소리가 나길래 슥슥 비슷한 소리가 나길래 이제 정차해서 확인을 하려고 정차하려는 순간에 뒤에서 와서 박았으니까 그 기억은 안 나죠.
그날 사고로 차량은 폐차되고 치아와 코뼈까지 부러져 지금까지 수술과 치료를 병행 중이라는 제보자. 왜 이런 사고가 일어난 걸까요? 제작진은 수소문 끝에 사고의 목격자를 찾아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트럭이 저희 뒤에 오다가 저를 추월하면서 속도를 내면서 좌우로 추월을 계속 했어요. 다른 차들은 속도를 줄이고 있었는데 이제 트럭은 3차선을 가다가 빨리 이제 가려고 2차선으로 차선을 옮기려고 그랬는데 2차선에도 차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3차선에서 판단을 하실 때 요거 빨리만 추월하면 될 것 같으니까 이제 갓길로 나가신 건데 갓길에 바로 거기서 딱 나가자마자 바로 레카차가 서 있었던 거예요.
감속이 필요했던 구간에서의 과속은 참담한 결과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피해자는 피해자인데 이제 보험사 측에서 이제 소송이 들어와서 지금 8대 2로다가 지금 소송 중에 있습니다.
전문가는 이 사고를 어떻게 볼까요?
아유, 가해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트럭이 차선 변경을 급격하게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침 거기에 지금 레카차가 서 있어가지고 추돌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 가해 차량인 트럭이 전방을 잘 살피고 안전운전을 해야 될 의무를 지는 것이지, 앞에 이 큰 트럭으로 인해서 내 시야가 가렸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안은 솔직히 아니지요. 그렇기 때문에 매우 안타깝지만 이 차량은 뒤에서 좀 난폭적으로 운전을 해온 이 차량의 과실이 80% 이상이 되지 않을까 판단이 됩니다.
특히 교량과 터널은 사고가 나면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어 차선 변경도 금지하고 있죠. 그런데 갓길에 정차한 차량 때문에 순식간에 벌어진 이 사고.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운전자를 더 황당하게 한 건 바로 쇠파이프였는데요.
일단 역광이기도 했고 일단 잘 보이지도 않았고 일단은 뭐 앞에 가서 확인했을 때는 피할 수가 없더라고요. 왜 와서 박았냐? 일단은 뭐 그쪽도 책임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칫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었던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30%의 과실을 떠안아야 했다는데요.
기본적으로 차량의 운행은 전방주시 의무가 제일 중요합니다. 차가 진행할 때는 기본적으로 앞과 그 다음에 좌우를 보게 되는 것이죠. 뒤에 있는 차량을 신경 쓸 여유는 앞을 보는 것보다는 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뒷차량이 자기 앞의 진행 상황을 잘 살펴서 가라 라는 것이 도로교통법의 기본 취지입니다.